KAAV 면허증을 딴 거야?
아니에요. 제가 어떻게 해요? 이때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헐! 대박! 이게 무슨 일이래요? 바다에서 KAAV 올라오고 연막탄 펑 터지고 그야말로 전쟁터를 방불케 하는 현장, 바로 필수! 해병대 제2사단 상륙장갑차 대대의 KAAV 육해상 기동훈련 현장인데요. 지난 4월 5일부터 7일, 그러니까 2박 3일간 해상훈련장에선 중대급 기동훈련을 진행했답니다. 이번 훈련은 상륙장갑대대의 명성에 걸맞게 KAAV 운용 능력을 점검하고 지형적 특성을 고려한 조종술과 지휘 능력을 높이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KAAV 육해상 기동훈련은 총 3단계에 걸쳐 실시됐는데요. 1단계는 훈련 계획 및 준비, 사전 지형 정찰을 통해 위험 요소를 파악하고 기동로와 장비 배치, 그리고 해상 상태를 확인했습니다. 2단계는 주둔지 훈련 및 역내 조종, 주둔지에서 육상 조종 훈련과 시뮬레이터 실습을 통해 KAAV 조종술을 숙달했습니다. 바다의 조석과 조류 영향에 따라 해상 조종 훈련이 제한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에 대한 대처 요령도 파악했습니다. 게다가 화재나 침수 같은 비상 상황이 벌어질 경우를 대비해 휴대용 산소호흡 사용법 교육과 비상 탈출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3단계는 해상기동. 이 훈련은 야외 훈련으로 본격적인 육해상 기동 훈련인데요. 단차별 승무원 훈련과 해상 안전교육, 구난 훈련도 함께했습니다. 이번 훈련의 하이라이트! 3단계 해상기동에선 KAAV 10대가 등장하며 시작됐는데요. 5대씩 2개의 파로 나뉘어 중대 대형으로 기동했습니다. 공격 개시선을 통과한 KAAV는 횡대 대형으로 해상 돌격을 한 후 연막탄을 착 쏘아 올렸는데요. 정말 현실인지 훈련인지 분간이 안 갈 정도였습니다. 전 거기 있었음 그야말로 멘붕이었을 것 같아요. <laughs> 알죠?
KAAV 알잖아.
KAAV 카브. 근데 막상 그 연막탄이 터지면 그래도 이렇게 오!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저번에 했었어 다 KAAV도.
지난번에 KAAV 조종면허 자격인증평가 소개해드렸죠. S자코스 이거 했잖아요. 저번 KAAV 때.
인증했어?
아니요? 아, 아직 4월이에요. 이번 연도에 딴다고 했지 이번 달에 딴다고는 안 했잖아요.
어쨌거나 딴다고 했다.
이번엔 진짜 딸 거예요. 저 진짜 따야 돼요. 딱 이렇게 딱 하고 이렇게 딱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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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슝 하고. 아! 육상해상을 넘나드는 <laughs> 상륙 돌격대대 장병 여러분들, KAAV도 S자 코스가 힘들다는데 저한테 잘 패스할 수 있는 팁 좀 알려주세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laughs> 나는 카브만 운전만 해. <laughs>
어떤 차 몰고 싶어?
전 세단.
이름 같은 거 잘 모르고 트럭, 세단, SUV 이렇게 나눠.
아, 이름도 알죠. 저 혜민이에요. <laughs> 운전면허를 따고 중고차를 살 거거든요. 아니, 사고가 날 확률이 크잖아요. 처음 운전하면. 혹시 모르는 거니까. 그래서 중고차를 살 건데. 있어? 집떠나. <laughs> 제가 뉴스바바에.